와, 와. 아, 그냥 김병만인데, <laughs> 형님. 리틀 에너지가, 와. 와, 진짜, 와. 우유, 우유 먹고 싶어.
우유. 얘 우유를 되게 많이 먹거든.
아, 우유 많이 먹을 때죠. 우유, 우, 우유 어디 있어요, 우유요?
응, 나보다 클 것 같아. 우, 우유 두 개 다 먹어서 두 개 싸줬는데 두 개 다 먹었어.
아, 진짜요?
잠깐만, 하나 혹시 더 있나? 없어, 우유.
아마 카페에 있을 겁니다.
카페. 아,
카페 사장님, 혹시 우유 있어요, 우유? 우유 좀, 좀 약간 미직지근하게 해서 주시면 안 될까요? 전자레인지 있으면 혹시 삼십 초만 데펴서
와. 어. 차가운 거 먹으면 설사하니까.
너무 냉장에 있으니까.
너무 차갑지만 않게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반씩 섞어서.
야, 그 다라, 다뤄온 노하우가 있네.
이거 반이랑 차가운 거 반이랑.
다르다.
지금은 약간 조금 덜 미직지근한, 차갑지만 않은 정도?
어, 어, 자.
아우, 잘 마시죠? 맛있다.
목말랐어. 키 크겠네.
아! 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이고 좋아.
<laughs>
<laughs>
어, 이제 좋아한다.
눈빛 얘기 봐. 아니, 지금 우리 와이프가 이제 곧 데리러 올
삼촌 좋아한다.
아, 진짜요?
거거든?
어, 벌써요?
어, 그래서 나는, 어, 얘는 가고 나는 오늘 그 나머지 수업을 더 받아야 될 것 같아.
아, 오, 이런, 이런 거죠.
아빠로서의. 어, 어.
이렇게 절대 다른, 다른 데로 눈을 돌리면 이런 이제 사건, 사고들이 어.
그러니까 잘 봐야 돼.
끊임없이 일어난다. 그치. 한시라도 눈을 떼면 안 돼요.
그래,
맞아, 맞아.
예.
너 좀, 그, 야, 참.
원샷을 해버리네.
그래서 첫째가 조금 편해.
어.
그, 야, 참. 그래서 첫째가 조금 편하.
음.
어.